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부천시을 설훈 의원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지 1년 4개월이 지났습니다. 한마디로 매일 아침 눈뜨기가 두려웠던 참혹한 시간이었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지하차도 참사, 새만금 잼버리 사태까지 참사 현장에 윤석열 정부는 없었습니다. 온 나라에 호우 피해가 속출하는데도 대통령은 해외 순방을 연장하더니 대통령이 서울로 간다 해도 상황이 달라질 건 없었다라고 뻔뻔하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1년 4개월은 헌법 파괴 시간이었습니다. 헌법 정신인 평화통일은 온데간데 없고 헌법 수호를 선사한 대통령이 전쟁을 부추기고 있는 게 정정 70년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에 위협적인 일본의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에 동조한 것이 윤석열 정권입니다. 미 국방부가 우리 동해를 일본해라고 표기하며 명백하게 주권을 침해해도 그것을 옹호하기만 했던 게 윤석열 정권입니다. 일제 위안부와 강제동원 만행에는 가해자인 일본 대신 우리 정부가 배상하겠다고 공탁까지 걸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본의원이 이게 나라냐는 국민들의 질문을 오늘 대정부 질문에서 대신하고자 합니다. 국무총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전에 의장님께서 말씀이 계셨습니다마는 이 대정부 질문에 대한 총리와 각료들의 답변을 보면은 마치 국회의원들하고 싸워서 이기겠다는 자세 같아요. 그걸 지적을 하셨는데 정부의 입장과 위원의 시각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의장님 말씀대로 국회의원은 단순한 의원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서는 순간 국민의 대표입니다. 때문에 총리나 장관이 의원을 상대로 싸우듯이 이렇게 나오면은 국민을 상대로 싸워서 이기겠다는 자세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따라서 국민을 섬기는 자세로 임해주기를 부탁하겠습니다. 특별히 의장님의 당부도 계셨습니다. 본의원은 독립유공자의 후손으로서 총리에게 홍범도 장군의 흉상 철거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우리 헌법 전문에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연합을 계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총리가 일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했다는 겁니다. 총리 잘 아시죠?
네, 홍범도 장군께서 항일 무장투쟁을 통해서 독립운동을 하신 업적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국군 간부를 육성하는 육군사관학교에 홍범도, 김좌진, 지청천, 이범석 장군과 신흥무관학교 설립자 이회영 선생의 흉상이 세워진 것은 독립군과 광복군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서입니다. 국방부와 육군사관학교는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철거해서 이전한다고 합니다. 명백하게 대한민국 헌법을 파괴하는 것이고 자랑스러운 우리 독립운동의 역사와 독립운동가들의 숭고한 희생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총리, 헌법 정신까지 파괴하면서 홍범도 장군 흉상을 철거하는 의도가 도대체 뭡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다만 우리 홍범도 장군님의 그 독립운동을 하신 업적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요소도 있습니다. 육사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사관학교의 정체성 그리고 생도 교육에 부합하도록 교내 기념물 재정비 계획을 추진하고 있고 그 일환으로 이러한 내용들이 검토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줄여서 말하면은 홍범도 장군이 과거에 공산당에 가입했기 때문에 안 받다 이런 지시 같은데 맞습니까?
육사에서는 기존 흉상 재배치를 헌법적 기본 가치와 육사의 정체성을 기준으로 최적화된 방안을 검토 중에 있고 저는 이러한 판단은 육사와 국방부의 판단에 맡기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육사와 국방부의 판단이라고 그러는데 본의원이 볼 때는 대통령의 판단 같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국방부 주장입니다. 김일성이 소련공산당의 사주를 받고 남침했기 때문에 홍범도 장군이 이력이 문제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총리, 한국전쟁은 1950년에 발발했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1943년에 순직했습니다. 순국하셨습니다. 한국전쟁하고 홍범도 장군하고는 연결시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공산당 이력을 얘기하지만은 홍범도 장군은 27년에 소련공산당에 입당했습니다. 그것도 입당하게 된 것도 고려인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했다는 것이 역사적 정평입니다. 무엇 때문에 홍범도 장군을 공산당으로 매도하면서 그렇게 철거까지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국민들이 이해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여러 가지 홍범도 장군님에 대한 업적과 또 그 홍범도 장군님이 하신 일에 대한 평가 이런 것들은 국민들께서 잘 판단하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의원이 볼 때 윤석열 정부는 조국 독립을 위해 싸운 독립운동가들하고 윤석열 정부이 싸우고 있다고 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왜 그렇게 싸우려고 됩니까? 독립운동가를 찬양하지를 못하고 철거를 한다? 국민들에게 이해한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홍범도 장군님의 독립운동에 있어서의 업적은 존경하고 저희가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철거를 왜 합니까? 철거를 안 하시고 더 찬양해야죠.
다만 사관학교의 정체성과 생도교육에 부합하도록 그러한 교내 기념물을 정비하는 계획의 차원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홍범도 장군님에 대한 여러 가지 이론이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총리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정부가 지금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현 정부 들어서 가지고 국가보훈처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제일 먼저 한 일은 동작동 국군 묘지의 관리권을 가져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하지가 않은데 본의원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백선엽 장군의 국립현충원 안장 기록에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적혀 있습니다. 그걸 파내는 거였습니다. 이게 이해가 됩니까? 이명박 정부 시절인 2009년에 백선엽 장군을 친일 반민족 행위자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그걸 파내고 그리고 만 뒤에 바로 육사 홈페이지에 웹툰으로 올려놨습니다. 백선엽 장군을 찬양하고 나섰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공산당이라고 매도하고 윤석열 친일 민족 반역 행위자를 한 행위를 한 분을 육사 웹페이지에 올려가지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해를 할 겁니까?
백선엽 장군님이 우리 6.25 때 북한이 남침하는 그런 그 남침을 격퇴하는 과정에서 수십 개의 훈장을 받으시고 대내외적으로 평가받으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의원님께서도 동의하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선엽 장군이 6.25 때 전공을 세운 건 이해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백선엽 장군이 망분으로서 독립운동가들을 토벌하고 학살한 내용은 모르고 있는 겁니까? 알고 계시면서 왜 침묵하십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상반되는 학설과 주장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들여다보면요, 대한독립군 총사령관 홍범도 장군은 공산당으로 폄훼하고, 그리고 친일 반민족자는 육사 홈페이지에 버젓이 올려가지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극우 뉴라이트의 본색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힘 연찬에 가서 제일 중요한 게 이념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념이면 극우 뉴라이트의 그 편향된 이념이 대한민국 이념이 되어야 됩니까? 총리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의원님께서 윤석열 정부가 극우 뉴라이트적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시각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coughs> 윤석열 정부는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경제발전과 민주화를 이루겠다는 역사적 평가를 기반으로 이를 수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대통령은 이념이라고 그러면서 그 이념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아무리 봐도 누가 봐도 뉴라이트의 극우 사관입니다. 그걸 부인하는 총리는 국민을 우습게 보고 하는 소리예요. 국민 모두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동의하지 않고 많은 국민들도 동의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은 독립유공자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는 건 대한민국 헌법질서를 모독하고 있습니다. 독립유공자의 후손으로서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총리, 미국 국방부가 동해상에서 한미일 훈련을 하면서 훈련 장소를 동해가 아니라 일본해라고 표기했습니다. 이 말대로라면 우리 영토 독도가 일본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침묵하고 오히려 미국 입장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왜 아무런 입장 표명이 없습니까? 이건 분명히 우리가 미국 정부에 항의하고 최소한 독도와 일본을 변경하라고 주장하고 외쳐야 될 것 아닙니까? 어떻게 보세요?
우리 정부는 다양한 계기에 동해 표기 관련 우리 입장을 미측에 명확히 전달해 왔고 <coughs> 앞으로도 이러한 노력을 계속 전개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일본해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고치도록 애를 쓰십시오. 지난 8월 18일 한미일 정상회담을 통해서 캠프 데이비드 원칙이 합의됐습니다. 실상을 들어보면은 이게 성공적인 외교였다고 자화자찬했습니다. 실상이 그렇습니까? 본의원이 볼 때는 지금 독도를 일본이 자기 땅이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해를 일본해를 포기해놓은 거 하나도 막지 못했습니다. 위안부 강제동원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 일본 반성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는 핵오염수까지 동해에 퍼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외교를 잘한 결과입니까? 다 퍼주고 다 내주고 우리가 건진 게 뭐가 있습니까? 외교는 상호주의 아닙니까? 우리가 잘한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자화자찬하십니까? 잘했다고.
자화자찬을 했다고 평가하시는 것은 아마 의원님께서 그렇게 평가하시는 것 같고요. 많은 국민들은 한, 미, 일 간의 관계가 대한민국의 안보와 동북아의 평화와 그리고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크게 기여할 수 있는 그런 협력 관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캠프 데이비드에서의 모든 계기가 또 회의가 그런 역사적인 큰 전환을 만들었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동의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총리, 그렇게 말씀하시지만은, 총리가 그렇게 말씀하시지만은 많은 국민들은 본의원과 같이 생각한다는 사실을 이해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다시 묻겠습니다. 집중호우 실종자로 해서 해병대 장병이 순직했습니다. 그리고 해병수사단에서 면밀하게 검토했습니다. 장관이 직접 서명한 결재까지 받아서 경찰청에 이첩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수사를 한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게 집단 항명 수괴, 항명 이렇게 제명이 붙었습니다. 검찰이 영장 청구했는데 당연히 기각됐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장관이 결재한 결재안을 뒤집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총리가 하신 건 아닐 테고 대통령밖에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봅니다. 대통령이 하신 거 맞죠?
그 문제는 분명히 국방부 장관께서 본인이 그러한 언론에 보도할 그 자료를 보고를 받고 생각을 해보니 그거는 적절치 않다. 경찰에 이첩을 하되 국방부 장관으로서의 의견을 제시하고 명령을 내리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한 일종의 국방부 장관의 명령을 듣지 않은 하나의 항명 사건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국민 일반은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했습니다. 이걸 바꾸라고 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뿐입니다. 장관까지 처벌하면은 대한민국에서 누가 사단장 하겠냐? 죄송합니다. 사단장까지 처벌하면 대한민국에서 누가 사단장 하겠냐? 이렇게 지시하면서 바꾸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과 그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법 위반 아닙니까? 대통령이 만약 그렇게 했다면 법 위반이죠.
의원님께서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 사망 사건에 대한 수사는 경찰이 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경찰에 이첩이 됐고 경찰이 철저하게 이 모든 수사를 추진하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총리가 주장하고 있는 것 아까워 우리가 주장하고 있는 전혀 다릅니다. 이런 내용이야말로 특검하고 국정조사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경찰의 수사를 지켜보시고 그러한 수사가 부족하다면 또 추가적인 조치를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본의원이 볼 때 이 사건은 대통령이 법 위반을 한 것이고 직권남용한 게 분명하다고 봅니다. 지금 총리는 아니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조사를 하면은 당연히 결론은 직권남용으로 나올 거라고 봅니다. 대통령이 법 위반한 겁니다. 법 위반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의원님의 말씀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본인이 주어진 권한 하에서 합법적으로 했다고 하는데
아니라고 총리는 주장하지만 만천하 국민들은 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증거가 넘치고 넘칩니다. 그래서 직권남용이 분명하고 대통령이 법 위반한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법 위반하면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많은 국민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탄핵 갈 수 있는 소지가 충분히 있다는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국제사회의 수많은 우려와 반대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핵오염수 방류를 시작했습니다. 총리, 우리 정부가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분명히 답변하십시오.
의원님께서 분명히 우리 정부의 입장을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오염수를 방류하는 것이 아니고 오염수를 과학에 맞춰서 기준에 맞도록 방류하는 그러한 방류에 대해서는 반대하지 않는다. 이거는 바로 문재인 정부의 생각과 똑같습니다.
자, 오염수가 아니고 처리수니까 괜찮다, 이런 결론이신 것 같은데, 그래요. 총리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국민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는지 지켜봅시다. 본의원이 볼 때 오염수를 방류하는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찬성도 아니고 반대도 아니고 어정쩡한 상태에 있습니다. 맞죠? 정확히 말씀하십시오. 맞죠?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과학적으로 처리된 방류는 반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얘기하시는데, 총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만약 과학적으로 처리하지 않는다면
조용히 하십시오. 발언은 본의원이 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윤석열 정권은 1년 4개월 동안 친일 본색, 극우 뉴라이트 본색, 무능과 독선 본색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폭거만 저질렀습니다. 선진국이던 대한민국은 눈 떠보니 후진국이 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자랑스러운 독립운동의 역사를 폄훼하고 헌법 정신을 훼손했으며 동해를 일본에 넘기고 바다에는 핵오염수를 퍼부어 국민의 건강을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대통령은 국민들의 절규에는 눈과 귀를 닫고 이념이 가장 중요하다며 극우 뉴라이트 이념만 슬퍼하고 다닙니다. <coughs> 국민들은 윤석열 정권의 남은 3년 반을 어떻게 버틸지 모르겠다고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경고합니다. 이대로 가면은 윤석열 정권은 역사의 준엄한 심판은 물론이고 국민들이 탄핵하자고 나설지 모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